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이요, 어제 제가 말씀드린 가격 있죠? 이천오백이십 원에서 좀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번 잡아가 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사실 이천오백이십 원까지 조정이 오진 않고 더 밑으로 떨어지기는 했어요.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이천삼백칠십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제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어요. 지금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요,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촬영할 때까지만 해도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칠백만 원 이 가격을 왔다 갔다 했는데 결국에 비트코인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버추얼 프로토콜도 좀 많이 깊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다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사실 정확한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는 힘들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시간상 delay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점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고 확실한 자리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영상을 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은 이런 타점들 다 잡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천오백이십 원이면요, 어제 하락을 보여줬다고 하더라도 꼬리까지 육 퍼센트까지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게 일봉으로 봐서 좀 이렇게 깊게 빠진 것 같지만요, 오 분봉으로 봐서 볼 때는요, 아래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바로 말아 올렸어요. 아래에서 비비다가 올라간 게 아니고요, 바로 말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오백이십 원에서 진입을 하셨으면은 지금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계셨겠죠. 그리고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팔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아니에요. 제가 어제 얼마에서 파셔라 이거를 말씀을 드렸냐면은 삼천 원에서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번 정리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어제의 관점 그대로 좀 유지가 되고 있는지 이거를 한번 말씀드려 볼 거고요. 결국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가 있는지 이것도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 조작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매직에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있는데 제가 매직에덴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오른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매직에덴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 업비트 영상은요, 매도하기 전에 영상 녹화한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은 나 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는데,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조작 절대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아홉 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아홉 시 전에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하고요. 지금 보고 계신 종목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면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로 삼하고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만약에 이더리움이라고 하면요, 이더 이렇게 두 글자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안 받습니다. 저는 한 달만 지나면 십억 넘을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뭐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실제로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지금 문자 보시면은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여러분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제 사실 이 이천오백이십 원도 말씀을 한번 드렸고 이천이백 원의 가격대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이백 원까지는 오지 않고 뭐 중간 이천사백 원에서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천오백이십 원에 들어가셨다 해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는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바로 빠르게 말아 올렸기 때문에, 그리고 새벽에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순간적으로 쭉 빠졌기 때문에 버추얼 프로토콜도 깊게 빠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뭐 어쨌든 빠르게 말아 올려줬기 때문에 결국에 나쁜 타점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고 치더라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천 원에서 물량을 좀 덜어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오백이십 원부터요 이 삼천 원까지 수익률을 보게 되면은 적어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률이에요. 그러면 일 대 삼의 손익비이기 때문에 절대 나쁜 자리가 아니다. 좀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은 좀 어디서 물타기를 다시 한번 진입을 해야 되는지, 어제 제가 이천오백이십 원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많이 차이는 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이천오백사십 원 더 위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지금 진입해도 되는 건지 뭐 이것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 결국에 지금도 삼천 원에서 물량을 덜어내야 되는 거는 동일한 건지 이것도 같이 말씀드릴 겁니다. 일단은 물타기를 하거나 신규 진입을 할 자리는요, 저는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이랑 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좀 안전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거를 네 시간 봉으로 가서 보게 되면은 지금 피보나치 이삼육 라인이 여기에 있어요. 그런데 이 피보나치 이삼육 라인을 최근에 한번 빠르게 아래로 찍고 위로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결국에 이 두 개의 캔들 전에요, 거래량이 좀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기준선을 넘어서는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피보나치 이삼육 라인에 좀 위로 올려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 지금 캔들이 마감이 된 다음에요, 다섯 시에 캔들이 갱신이 되거든요. 다섯 시에 캔들이 또 양봉으로 진행이 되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진입을 해볼 만하다. 그런데 여기서 좀 봐야 될 부분은 이천오백구십 원에 이 초록색 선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천오백구십 원에 초록색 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이 한번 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저항이 오더라도 여기서는 물량을 털지 마라. 왜 그러냐면 저항이 오더라도 좀 짧게 올 것 같습니다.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조정을 받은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려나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항을 받더라도 꼬리를 남기면서 다시 한번 양봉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굳이 이 초록색 선에서는 물량을 덜어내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이 조금 하락으로 전환된 추세에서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려나가려는 그런 위치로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는 좀 캔들이 안착이 되는 것만 확인을 한다면은 좀 충분히 진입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시간 봉으로도 가서 보게 되면요, 결국에 지금 있는 자리에 빨간색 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네 시간 봉에서 초록색 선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한 시간 봉에서도 결국에는 이 빨간 선도 별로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한 시간 봉에서 이 검은색 선이에요. 사백 개의 캔들을 기준으로 만들어지는 선인데 이 선 위에 있으면은 상승 추세로 볼 수가 있고 이 선 아래에 있으면은 하락 추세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이 검은색 선을 뚫지 못하는 이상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조금 빌빌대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 이 검은색 선을 뚫어서 올라가기는 할 거예요. 뭐 어쨌든 여러분들이 한 시간 봉에서 봐야 될 거는 이천오백십칠 원에 있는 이 검은색 선을 어떻게 뚫어주느냐, 뭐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한 번에 빵 뚫어주느냐, 뭐 이런 거를 보면서 뭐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네 시간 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게 되면은 한 시간 봉에서 검은색 선이 이천팔백십칠 원에 있었습니다. 그쵸? 그런데 결국에 네 시간 봉에서도 노란색 선이 있는 게 이천팔백육 원이에요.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같은 매물대에 저항이 겹쳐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팔백 원에서는 저항이 좀 셀 수가 있다. 그러면 제가 일봉상 여러분들한테 삼천 원에서 물량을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네 시간 봉이랑 한 시간 봉에서 이천팔백 원에 좀 중요한 좀 선이 있었는데 결국에 일봉에서도 이 빨간 선이 좀 이천팔백 원 근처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천팔백 원이 왔을 때 이제 매도 물량이 얼마나 들어와야 되는지 이거를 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천팔백 원이 왔을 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일단은 삼천 원에서 물량을 매도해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에서 진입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 이거 하고요. 삼천 원에서 물량을 덜어내셔라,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